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이번 한 주는 이더리움 주간이라고 표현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이더리움이 가장 큰 주목도를 이끌 수밖에 없는 그런 한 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세 변동성과 상관없이 어쨌든 이더리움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하나의 획을 긋는 일대 사건이 벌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 시세는 다소 아쉬움을 갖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다시 1700달러 위로 올라서긴 했지만 1800달러 주변의 저항이 꽤나 견고하다라는 점을 확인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엄청 의미가 큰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는데 시세는 우리 마음처럼 가볍게 달려주지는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더리움 Merge 단행 이후에 가격이 급락할 수 있다. 선물시장 숏포지션이 증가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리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을 둘러싼 긍정적인 전망들도 호재성 소식들도 함께 전해지고 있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노르웨이 중앙은행이 자체 CBDC 인프라 네트워크로 이더리움을 채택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작년 6월에 이스라엘 중앙은행이 CBDC 기술로 리플 대신 이더리움을 채택하면서 상당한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 CBDC 시대에 이더리움이 가질 수 있는 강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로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폴리곤이 스타벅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는 소식도 눈에 띕니다. 스타벅스가 웹3 프로젝트 스타벅스 오디세이를 구축하기로 발표했는데 이를 위한 블록체인 기술을 제공하는 곳이 폴리곤이 된 겁니다. 스타벅스가 이렇게 웹3 영역에 공식적으로 발을 들인 것도 반갑고 스타벅스라는 글로벌 기업이 이 폴리곤을 메인 블록체인으로 선택한 것도 반갑게 들립니다. 블록체인의 일상화는 이렇게 하나둘 우리 삶에 가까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크인베스트의 리서치 책임자가 암호화폐 자산은 전례 없는 가치 상승을 할 건데 그저 이건 시간 문제일 뿐이다. 이렇게 전폭적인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하루 이틀 뒤의 시세를 예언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면서 이 나름 미래주의자스러운 전망을 제시했는데 이런 부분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산업이 갖는 비전의 기본적인 특성, 이 정도로도 바라보면서 챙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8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측치 수준으로 완화된 결과를 보여준다라면 시장은 지금 보여주고 있는 반등세를 어느 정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서 시장 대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더리움 상황입니다. 그래도 다행스럽게 이더리움은 다시 1700달러 오버헤드 저항을 뚫어냈습니다. 1800달러 위로만 올라서 주면 2000달러 재돌파에 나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상황인데 과연 머지 효과가 어떤 결과를 야기할지 그래서 더 주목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시세 흐름과 관련해서 익명의 분석가 렉트 캐피탈은 이더리움이 기술적으로는 1750달러 부근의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바꾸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건 작년에도 비슷하게 진행됐던 상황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작년의 경우에도 이더리움은 주간 차트를 기준으로 1750달러를 두 번에 걸쳐서 뚫어냈다가 1000달러 지지를 받고 1750달러 저항을 지지로 전환을 한 뒤에 급격한 랠리를 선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두 번의 저항 돌파 이후에 두 번의 지지, 현재 다시 저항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 만약 이게 성공해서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바꾼다라면 랠리가 가능할 수 있다라는 점을 넌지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분석가 라크 데이비스는 이더리움의 지금 상황과 비전을 꽤 재치있게 정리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거 보고 그냥 좀 피식 웃음이 나기도 했었는데 그는 이더리움 머지는 이더리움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강력한 강세 이벤트다. 에너지 사용이 99.9% 줄어들고 탄소 배출 역시 90% 감소하며 디플레이션 자산이 되는 것이고 채굴 이더리움보다 더 나은 환경을 보여주게 된다. 그런데 지난 밤에 이런 무시무시한 효과들이 시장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어쩌면 뉴스에 팔라는 전략이 이미 실행에 들어간 것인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확실히 엄청난 이벤트인데 이게 시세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고 있는 지금의 상황 자체는 조금은 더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의 미래와 비전을 바라볼 수 있는 긍정적인 소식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노르웨이 중앙은행이 자체 CBDC 인프라 네트워크로 이더리움을 채택했다라는 소식입니다. 노르웨이 중앙은행은 GitHub에 게시된 CBDC 관련 샌드박스는 테스트 네트워크와 상호작용하기 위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할 수 있고 ERC20 기반의 토큰 발행, 소각, 전송 등 기능을 지원한다. 노르웨이의 CBDC 시제품은 인프라 네트워크로 이더리움을 채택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앞서 노르웨이 중앙은행은 지난 4월에 이 CBDC 관련 테스트 계획을 공식적으로 밝혔었는데 반년도 채 되지 않아서 이더리움 기반의 CBDC 시제품 출시 계획을 공표한 겁니다. 당시 노르웨이 중앙은행은 향후 2년 동안 각각 다른 디자인의 CBDC를 테스트한 뒤에 솔루션을 모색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었는데 이더리움을 비롯해 다른 블록체인 기반의 CBDC도 시제품 테스트를 진행한 뒤에 최종 선택을 내릴 것이라는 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추후에 리플이 됐든 스텔라가 됐든 이 주요 블록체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이 CBDC 테스트가 진행될 수 있다라는 것이어서 이런 상황 자체, 이런 상황이 지금 잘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반갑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최근 유투데이가 리플 XRP 레저가 이 CBDC 시대로의 이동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런 기사를 올려서 함께 짚어봤었는데, 이게 핵심은 단순히 중앙은행이 CBDC를 개발한다 안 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CBDC 자체를 제어할 수 있는 중앙 제어 네트워크가 있어야 한다. 그래야 사용성과 유동성의 흐름을 담보할 수 있고, 이런 역할을 리플의 XRP 레저가 잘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같은 상황적인 특성을 이번 노르웨이 중앙은행 사례에 대입을 시켜보면 결국 중앙은행 CBDC가 성공적으로 그 기능성을 수행할 수 있기 위해서는 CBDC를 잘 돌아다닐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기본 판때기, 기본 네트워크 위에 올라타야 한다. 그게 아니면 자체적으로 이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하는데 기존의 판때기 위에 올라타면 비용, 시간 측면에서 훨씬 더 수월할 수 있다. 이걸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지금 리플, 스텔라 이런 블록체인 플랫폼이고, 이더리움 역시 몇몇 중앙은행들이 CBDC 테스트 플랫폼으로 채택을 하면서 CBDC 시대에 나름의 역할을 해낼 가능성 잘 보여주고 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더리움과 리플 모두 들고 있다 보니까 이런 상황 자체가 상당히 더 반갑게 느껴집니다. 그런가 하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더리움 머지가 기관들의 이더리움 매수 기회를 확대시킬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놨습니다. 코인데스크 보도 내용을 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애널리스트들은 보고서를 통해서 이더리움 머지로 인해 일부 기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에 투자할 가능성이 커졌다. 기존 작업증명 기반 암호화폐 투자를 하지 않았던 일부 기관 투자자들은 이더리움 머지 이후에 이더리움 매수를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유동성 리스크가 적은 이더리움 staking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점도 기관 유입을 촉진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수익성이 DApp 등 웹3 생태계와도 관련이 있을 것으로 내다봤는데, 넥서스 뮤추얼 같은 분산형 보험 프로토콜의 경우에 기존 보험사를 대체하려면 준비금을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해야 한다. 기존 보험회사가 회사채, 국채 등에 투자하지만 디지털 자산 생태계에서는 이런 유사 상품을 찾기가 어렵다. 이더리움 staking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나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사실 이미 시작됐습니다. 제네시스가 컴벌랜드 DRW와 함께 이 시카고 상품거래소 CME에서 이번에 신규 상장한 이더리움 옵션 계약 이 첫 block trading을 장외 매매를 실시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컴벌랜드 DRW 측은 이더리움이 지분증명으로 곧 전환을 앞두고 있어서 우리의 기본 전통 금융 거래자들은 새로운 이더리움 옵션 계약에 대해서 높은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에 CME가 출시한 이더 옵션의 경우에는 계약당 50이더 단위로 거래가 되는 상품인데 CME가 작정하고 이더리움 머지 이벤트를 노리고 출시한 상품 아니냐, 이렇게 기관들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 만드는 것 아니냐, 이런 평이 상당히 많이 나왔던 그런 상품입니다. 어쨌든 이건 역시 반가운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머지와 함께 하나의 관심사가 되어버린 채굴 이더리움 하드포크는 이더리움 머지 이후에 24시간 안에 단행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더리움 작업증명 하드포크 진영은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구체적인 코어 배포 시간은 네트워크 런칭 1시간 전에 발표될 것으로 보인다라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더리움 머지가 9월 15일 14시 12분쯤 이뤄질 것으로 현재 예상되는 만큼 9월 16일쯤 하드포크 이더리움이 세상에 등장하게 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하드포크를 응원하는 쪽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이 역시 아예 모른 척 할 수는 또 없는 상황이니까 스케줄 정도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머지의 최대 수혜 종목이 될 수 있을지 어떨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의 경우에는 시세는 흐물흐물한 반면 해시 레이트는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이게 이미 채굴자들의 이전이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 건지 뭔지 정확하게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네트워크가 이렇게 역대급으로 활발하게 빡세게 돌아가고 있다는 점은 어쨌든 이건 역시 반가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더리움 채굴자들이 이더리움 클래식을 선택할지 어떨지 이건 머지 이후에 머지않아 보여지게 될 건데 어쨌든 디지털 커런시 그룹과 비트메인이 밀고 있는 종목이니까 이 부분에 이런 상황에 좀 더 기대를 걸어보면 어떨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킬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폴리곤의 경우에도 아주 재미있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스타벅스와 파트너십을 맺고 블록체인 기술을 제공하기로 한 건데 폴리곤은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스타벅스와 협력 관계를 체결하고 최근 스타벅스가 발표한 웹3 경험 프로젝트 스타벅스 오디세이 구축을 위한 블록체인 기술을 제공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협력을 통해서 미국 내 스타벅스 리워드 로열티 프로그램 회원과 스타벅스 임직원들은 이 NFT 형태의 디지털 스탬프를 획득하고 거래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런 로열티 프로그램 경험은 폴리곤의 지분증명 네트워크의 낮은 수수료와 빠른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기반으로 구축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더리움의 결정적인 단점을 거의 완벽하게 해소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폴리곤과 이 세계 커피 시장의 상징 가운데 하나인 스타벅스가 손을 잡은 것 자체, 그 자체만으로도 무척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아주 가까운 일상 속으로 블록체인 기술이 들어오고 있다는 점은 블록체인 시대에 기대 포인트를 두고 있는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꽤나 더 의미 부여가 가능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무래도 머지않아서 스타벅스 굿즈 상품이나 이 사은품 가운데 스타벅스 NFT가 등장하게 될 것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크인베스트의 리서치 책임자가 암호화폐 자산은 전례 없는 가치 상승을 할 건데 그저 시간이 문제일 뿐이다, 이런 전폭적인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아크인베스트에서 최고 미래학자 타이틀을 갖게 된 브렛 윈트는 더 블록과 인터뷰를 했는데 이 세계 공모주 시장에서 인공지능과 로봇공학, 에너지 저장 장치 등이 결합된 블록체인 기술의 시가총액은 현재 10% 미만이지만 2030년까지 60% 이상으로 높아질 것이다. 새로운 기술 붐의 비즈니스 사이클은 서로 융합되는 기술 플랫폼과 더불어서 전례 없는 자산 가치 상승을 주도할 것이다. 이틀 뒤 비트코인 가격을 전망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앞으로 5년이나 10년 뒤에 암호화폐 자산으로 유입되는 자금의 흐름을 측정하고 예측하는 것이 이더리움 머지로 가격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예언하는 것보다 쉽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바로 이 문장이 가장 와 닿았는데 시세보다는 비전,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